바로 시작해주세요.
네, 진행하겠습니다. 네, 진행하세요.
아, 100이라고? 맞아줄게.
이쪽도 바로 시작하시면 돼요.
나는 크리티컬 파워!
하나, 둘,
아, 미나로드 재밌어요? 어때요? 나중에 해봐야지.
스카이프 발사하려고 했는데 이거
얘는 데미지 뱅가드가
이거 원래 80주지 않나요?
잃어버렸대요.
뭐 저거 어떻게 했어?
원히트.
뭐야, 저거 어떻게 된 거야?
뱅가드의 어택 했을 때 데미지 뱅가드의
3점 안 돼.
아, 빠가 당첨되고.
캔슬입니다.
했을 때
그런 없냐?
파워 1000인가요?
1000이에요. 0렙
데미존에 카드가 놓이면 말이지. 그래, 이 카드가 나의 되거든? 차지 1을 하고 드롭존에서 얼마
이대로 배틀할게요. 1레벨인가요? 0레벨. 1500, 아, 2000 프론트 어택 1점 스타트. 1점입니다.
올려 나머지?
네.
아까 턴 받을게요.
네. 네.
앞을 들을 수 있다. 3점.
이거를 자로 한 장 트리거.
가져, 가져. 가져, 가져.
파워를 한 장 트리거.
캔슬. 파워가 어?
8천.
8,000, 얘는 얘 때문에 7,000에 7,500에 7 8,000에 어디 보자. 7,000, 7,000, 8,000, 8,500.
프론트로 빼갈게요.
아, 나 4뎀이었지?
아, 임마 8,500. 던져. 야.
크리티컬
이대로 배틀할게요.
네.
크리티컬 파워는 0이다. 아, 뱅가드 1 보호권.
캔슬입니다.
1300.
네, 히트했습니다. 네, 진행할게요. 드로우 phase 개시.
크리티컬
마커로 할게요.
어. 왜? 뭐?
16,000에 16,000이다.
짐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고
16,000에 23,000.
2점?
진우 형 오케이 걸 거임.
레벨업?
크로스로 반응 진행할 것 같습니다.
두 개 먹고. 아니야, 필 받아 남았잖아.
캔슬! 야구로 캔슬 딱!
뭐 하시는 거예요?
어떤 새끼냐?
13,000에 18,000에 22,000이에요.
누구냐? 라간 이펙트 했는데 제외하라고 말한 사람. 누구냐?
상황 어떻게 되나요?
누가 그렇게 4학년 말하냐?
6,000, 6,000, 7,500.
메가더 얘를 때리려면
심포기어
타임코드요.
대신 크마 6장 이하.
아, 때리실 거예요?
당연하지.
내 데미지 크막 3개.
내 4개 크마. 그래?
나
어, 정말?
텍스트 잘 보면
잘못 알고 있었네.
내 생각에
끼오. 내 크마 2개, 2개인 줄 알았지.
아, 이거 맨날 청색이랑 청색.
세상 처음 알았네.
당해버렸죠?
실력 봐.
상대 크박 3개 이하.
끼오.
앞으로 올라가면 뭐 있는 거야?
플러스 4,500이요.
필필 덱에서.
집중 테스트.
네, 수고하셨습니다.
나이 새끼다!
아, 진짜 개망했다. 데미지 크박 3개야.
그대로 진행할게요.
실력 봐.
내 데미지 크박 3개야.
아, 뭐야, 3개야? 이거 사이구나.
효과 선언할게요.
아, 그럼 4천 왜 썼어?
7,000 플러스.
조용히 해.
3점입니다.
근데 들어가 틀린 거야.
그러니까
아, 안 돼! 이러고 있었는데.
재밌다?
오!
야. 야.
소리가 들린 거 맞지?
그리고 대승단이
클럽 뺐다.
미쳤다.
하나, 둘, 셋.
파워. 아, 씨발, 그걸까지 쓰겠네?
5천입니다.
이거까지 쓰겠네?
아까 전에는 무슨 짓 하는지 알아요? 노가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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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가대요 데미지 3개 때렸어.
후에 붙어있어?
근데 얘 턴 한 번 끝나고 데미지가 2개야.
왜 안 붙어있는 애 없어요? 죄송해요.
어디 적세?
얘 3개야. 나 노가대요, 노가대요 했는데 내가 이기고 있어.
강해요.
3,500이에요.
그냥 때릴만 하네.
그거 나오는 거 아니야?
자, 하나.
아니,
아니야, 여기서. 아니야.
이불이 막았으면 네 번째 1 트리거도 나왔어.
오버롤이
하지만 1을 하지 못했겠지, 5뎀이라.
여기서 생각.
네.
그리고 내 캐릭터 진영에서 파워 플러스 3,000.
그러면 지금 8,500인가요?
아싸, 링 소환할 수 있다. 개꿀.
아니구나, 내 턴에 던지는구나.
과연?
내 end phase.
죽겠어?
아, 시켜달라고?
3캔.
시켜줄게.
형 그렇게 나오겠네요. 그렇게 해서 이거네. 잠깐만.
야, 모든 게 밝혀졌어.
그러네.
아, 효과 안 쓰고요.
한 7번을 했어.
야, 오버롤이 이벤트 카드로 나와가지고 내 캐릭터한테 부여하는
2점.
자, 오리가미님이 필요할 때 세 번 링크 시켰는데 세 번 다
거야. 내 end phase까지, 아니 상대 캐릭터 공격력 무효하고 내 end phase까지 파워 플러스를 하는 거야.
진행할게요.
그걸로 이제 지 혼자 남아가지고 지랄하는 거지.
상대 공격력 무효한다고?
아, 그거 있잖아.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유키치 이벤트로 나오지 않을까, 오버롤? 그거 필요 없으면 놔줘.
2.
지랄 그거 필요 없으면 놔줘.
제 거예요.
다 놔줘.
가져가요.
고마워. 이거 유유택이 300일에 품절이라고.
두 장 체크할게요.
적대도로 안 나올 것 같은데? 타이밍 안 맞잖아. 나올라면은 나온 타이밍, 얘가 나온 턴밖에 못 되잖아 거의.
그냥 자탄했어요. 이벤트로 나오면.
그러긴 하다.
2차례 진행합니다. 진행할게요. 비컨 프론트 어택 2점 스타트 3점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스타스타 중에 힘이야.
2점 스타트 2점입니다. 바이스타텍 2점 스타트 3점입니다.
잠깐만, 그럼 몇 장이야?
그러네.
네, 차례 맞춰주세요.
못 나오지롱.
얘 먼저 소환하면
제가 왠지 알아요?
아쉽네요.
네.
그렐라를 짠 사람이 벌써 여기 10명 넘어요.
아까봐.
다 빌려주면 돼요. 그렐라를 짠다는 사람이 여기 10명 넘어요.
왜요?
집중했는데 노리트하고 덱 2개 남았거든?
되게
아마기로 하니까 2개 클막이야.
아, 형 왜 그러세요?
존나 웃긴다.
아, 제 효과 이름이 아마기예요?
예, 아예 아마기 클막 갔을 때 1코 내고 레이랑 오는 거 소환은 아마기.
그렐라를 짰어요.
갑자기 탕수육 됐는데? 개 밀고 있다가?
어.
아!
할게요.
네.
청스파 되게 한참 들어갔어요.
5,500원.
기분이 되게 캔슬입니다.
근데 아!
6이랑 한 번만 쓰고 하면 그냥 아래 딱 두 개 스크롤 리프 받는 거.
아니 그냥 어떻게 하면 개꿀 개꿀이잖아.
아, 개잘해.
하지만 사람 심리상 그럴 수가 없지.
아, 개잘해. 야, 개잘해.
두 개 다 나오면 어떡해.
유키 있잖아.
아, 개잘해, 진짜.
그러니까 서치를 하면은 그만큼 넘어갈 확률이 높고.
그러니까 되게 역전하고
아니 어차피 넘어가 유키 빼야지.
아, 개벌 같은 거예요.
그러고 또 넘어가지.
또 빼야지.
말을 너무 쉽게 하시네. <laughs> 말을 너무 쉽게 하시네.
아, 내가 뭐 했잖아.
그게 안 되니까 이 게임이지, 씨벌.
원래 게임은 단순하게 생각해야 된대요.
아니 뭐 단순하게.
그거 몇이야?
근데 저거 내가
13,500? 그거밖에 안 돼?
14,500.
예예예, 뒤졌어요.
단순하게 생각하면 화가 나는 게임.
씨발, 뒤졌습니다.
11,000, 11,000, 11,000.
나오는데?
아, 6,000, 16,000?
내 없어.
지랄 맞네, 씨발.
100 3 들어가고
3점.
3점.
전체 파블스 2000 3.
캔슬입니다.
캔슬.
왜 맞냐?
배경 맞으면 전해드릴게요.
끼워. 허수 씨발.
쿠마가 파워가?
아?
쿠마 파워가?
이거 어떻게? 만.
많이 못 떴느냐.
파워는 어떻게 되나요?
얘가 제 마지막에 나왔거든. 6,500, 7,500.
7,500이요? 2,000 쫓아갑니다. 2점. 네. 하고 레벨업 하겠습니다.
엄마, 엄마, 나한테 왜 그래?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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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불타올라라 나의 코스모.
나머지 두 명은 어디 있어? 밖에서 하나?
네, 진행하겠습니다. 드로우.
아, 저 끝에 있구나.
예예예.
하지 말라 했는데
따! 상쇄! 상쇄! 엔드? 진짜? 진짜로? 진짜로? 아, 진짜 후회 안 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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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님은 이제
제발.
<laughs> 있는 척하고 있어.
드로우 받겠습니다.
제발.
<laughs> 되게 없잖아. 갈린다 이제.
딱, 딱, 딱. 엄마.
다 버렸죠?
아, 죽을 순 없어.
아니 중보스가 있었으면 지금은 존나 좋은 플레이어, 존나 좋았지.
순서
나 씨, 조졌다.
다
조졌다.
합체하면 참 멋있다.
안 했어요 아직. 또 캔슬이라.
몰라?
아, 몰라? 아, 그걸 몰라? 아, 모를 수가 있구나.
몰라?
위 아래 있다.
되게 쉽게 말하면 6개야.
되게 수가 12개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씨발.
잘 맞았어요.
이거 캔슬이야?
이걸로. 아, 이것도 캔슬이야? 아직 안 봤는데?
이득이 예감 몰라 얘가?
설마 이걸로 이거 맞냐? 프론트.
본인에게 파워 플러스 3000 부여할게요.
이거 써야 되는데.
멍청한 녀석. 얜 또 뭐야?
본.
리버스만이야?
아니?
대게제 클라이막스가 2개 이하.
프로니까.
아, 프로모야? 세상에.
지팡이가 없어.
그래서 솔로몬도 선택한
아니, 지팡이 이미지가 없는데 이게 지팡이래.
이동이야. 확실히 이동이야.
4.
4?
솔로몬도 선택한
자기네 이미지 몰라.
몬스터 한번만 하겠습니다.
4. 맞으면 되죠? 이거 맞아도 되죠?
그러네. 맞지마 형. 아, 뭐 세 번만 끊으면 되는데 이미 한 번 끊었는데 두 번 끊으면
돼?
몇 점? 4점? 오케이.
아, 미래 때
능력 사용 안 할게요.
아, 좋았어.
4점 맞으면
이대로
아, 좋았습니다.
11,500 front attack 2점 스타트 2점입니다.
캡, 캡.
1500 front attack 1점 스타트 1점입니다.
앞으로 무조건
잘 섞어야지. 그렇게 섞으면.
Direct attack 2점 스타트 2점입니다.
One hit.
맛 있는데 싸가지 나온데. 갈래요? 여기서
Cancel
위로 올라가잖아. 저거 원래 역으로 가잖아. 이걸로 더 가면은 더 가서 다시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살고 싶어?
야스!
아, 긴가요? 히나로지 거인을 하면은 메리트 1도 없어. 영립부터 내가 볼때 져. 편안해요.
살잖아.
아우,
딜도 없어.
과연 그럴까? 가운데 회오리.
3점을
캔
2점?
1. 간다.
소리 없어.
뭐 그래, 2점. 마음 아프다.
레오리가 쌍크리에서 이겼어.
개크막 하나만.
열심히 안 섞으니까 다 캔슬하지. 그냥만 하면 진짜.
최대 기대치는 70인데 아직 최소는 30이고.
그럴 수 있어? 아, 이 정도야 뭐.
이겨봐 노래.
아, 이 정도야 뭐.
근데 일본은 진짜
하나, 둘, 셋, 엄마.
배우리가 정말 최고지. 배우리가 최고야.
거령 졌어요? 아이씨, 존나 웃긴 거 아빠들이 와가지고.
와! 짜잔!
게임이냐고.
소리 클막 줘. 로코녀! 잊지 않겠다.
리파가
너는 나를 풀 수 없다.
어떻게 움직일 수 있어?
네, 방금 들어가신 게 조태도 리파인가요?
소리가 없어서.
아니, 그 리파는 가져가신 리파 효과가 뭐예요?
구성도 달라, 조금. 많이 달라, 지금.
스탠바이
잊지 않겠다. 손병인.
3점 스킵하겠습니다.
형이 손잡았나? 내가 손잡았죠?
캔슬입니다.
안 되겠다. 진짜 최강의 대로 심판해줘.
잡을 수 있어서.
오늘 전승한 덱으로 심판해줘.
팀은
얘 아까 한대 맞았잖아.
팀이요? 1승 2패예요.
진행하겠습니다.
긴가요? 뱅드림 어떻게 생각해요?
와. 아 진짜 굴러가긴 다 잘 굴러다녔다. 그냥 졌을 뿐이야. 아니 상대 패 한 장으로 게임한 뭐지? 세 번째 턴부터 패 한 장으로 게임하고 막 리버스 하고 그러는데 근데 내가 그냥 데미지 밀렸어. 이해가 안 돼. 어떻게 막 회오리 나오고 그러더니 막 갑자기 소울 올라가고 막
어느 정도의 모든 필드 상황 갖다가 컨트롤이 되는데 존나 짜증나는 때리면 5초 상대 어떻게 하다 하다 보니까 상대 계속
와, 와.
카이저님은 떨어졌어요.
좋은 게 아니야.
한 장도 없네 귀신같이.
어둠의 듀얼에서 패배. 아, 미나미의
괜찮네. 야, 레어 안 떨어졌어. <laughs> 레어 안
와,
와, 되게 영상 받아가야 돼.
남매
3점 스타트 4점입니다.
이거 거인이라면 내가 볼 때
캔슬하면 역전이다.
몇 장 들어가는지 아닌데? 몇 장 들어가는지
요즘은 야 나도 할래, 나도 할래.
너왜 너 여기 있잖아.
일곱 장 싸운 건데. 일곱 장이면 금개가 싸운 거야.
진짜 다 쌍지축.
핸들 알려주세요.
아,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제발
형, 마쌍지축 이거 두 개 퍼먹으면 어떻게 생각해?
제발 이거 캔슬. 아! 특별히 그렇지. 캔슬.
아, 1이야. 저 1이야.
알아.
갓 어벤던드.
계속 진행할게요. 사이드 어택 1점 스타트 2점입니다.
아, 그래도 안 죽잖아.
네. 바이스
와, 저 3만원짜리 중고 쓰잖아.
5점입니다. 게이트 처리할게요.
내가 연습할 거 뭔지 알아? 집중을 다 저쪽으로 박아버리는 거야.
마치겠습니다.
사이드 쳤죠?
네.
1, 2, 3대 1이네.
죄송해요. 그때 흔들렸어요. 흔들렸죠.
이것만 안 떨어져.
아, 이거 떨어지면 다 떨어지는 아니구나.
이게 목표야. 이렇게 돌아서 내려오게.
아, 굉장히 불안정한 구조구나.
이게 뭐야?
배터리
배터리 다 되어가지고.
왜 이렇게 화면 여전히
한 번 두 개.
아, 이거 해야 돼.
할래?
못하는구나.
먼저 가?
그대로죠. 아, 그냥 물어본 거야.
비단 빚 때까지 입고 싶은데.
그대로 닿지 않을까?
나 비가 제일 싫거든, 나도.
일단 카드가 휘어. 그게 제일
나 반짝이 다이지.
격한 공감.
기억나네.
카드가 휘어.
에쿠덱 좆대, 심해서 좆대. 심해서 좆대.
쟤네도 좆대는데.
사인도 좆대는데.
사인은 괜찮아, 그나마. 비교적 괜찮아.
사인은 잘 안
에쿠홀로가 제일 휘어. 이런 SR 홀로.
역시 로코 역할을 보니까
나나시 일단 감염 상태인 애한테 부여한 다음에 패스 세 번째 효과로 빼버리면
이거 가져올게요. 카라 캐링에 열고 아래쪽 제일 오른쪽 왼쪽으로 봐. 거기 아예 거기서 오른 제일 오른쪽. 거기서 제일 오른쪽. 안 보여.
이게 만약에 상시효과 하다가 그 감염된 애들은 그런 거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16장 모았어.
4달러야?
뭐야?
이번에 300개 품절이래.
아 진짜?
비싸네.
4번.
저 이겼어요. 지금 저기 1승 1패예요.
아, 여기가 마지막이야?
예.
구라치지 마라.
아니 아마기가 나 10월달에 모든 매장 다 날아다녀야 돼.
나도 딱
근데 거기서
상황은 어떻게 되나요?
예, 4천 올라가고 2천 부스에
효과 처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추억 안 보낼게.
네.
와, 미쳤다, 미쳤다. 미안해.
3점.
아니 그러니까 짠 사람은 많은데 리프레시 어차피 팔리지도 않고 갖고 있는 사람 많아요. 네.
제가 있습니다.
인형이 날아다니는 거죠. 이 유이 맞죠? 할 거예요. 일러스트 유이 맞죠?
결국 도래형 끝날 때까지 1승이야.
마리카나 6점이잖아.
보셨어? 뭐 이겼어? 네.
아, 드량이 들어온다.
동준 선샤인 이겼는데.
네, 집중이나
5대5야, 5대5라고.
여러분, 히나로지
물어보자. 저기 김경하고 선샤인하고 몇 대 몇이라고 생각해?
파레오리가 좀 더 우월해요.
전 4대, 전 3은 4회오리.
3은 4회오리는 회오리 피지컬.
회오리 피지컬. 회오리 피지컬. 안 됐어 근데.
근데 파레오리면 진짜 한번 밑 올라간 다음에 그냥 따다다 맞고 죽지. 근데 우리 싹 밀리.
거의 이거네.
저 4분 4회이라니까요.
회오리 뽑으면 되지.
대신에 회오리는 말리면 그냥 끝도 없이 말려.
아드가 안 벌린다고 그러네.
아드가 안 말려. 끝도 없이 말려.
하지만 아들을 안 벌어도 충분히 상대를 죽일 수 있다고. 나 죽었어. 그래서.
회오리.
아 뭐지? 1렙 두 번째 턴부터 패가 계속 한 장이신데 더 나섰어.
아싸 좀 어떤 새끼가 생각하는 거지?
존나 개새끼야.
꼭 다섯 번째에서 집중.
다섯 번째 나와.
<laughs> 진짜.
내장이었으면 원위팀에 다섯 번째 딱 그냥 두 장.
이거 진짜 안 하고 결승 진행 중인데 지금 마지막 우리 형 또.
저 타이틀 그냥 다 개새끼.
와,
하나하나가 저 타이틀 하나하나가 다 주옥같이.
저기서 이긴 사람 있어요.
20주년 뒤에 나오겠네.
사실 나 동기름에도 다 써.
본인의 파워를 보여줄 시간이야?
사실 6번.
거인이야?
바이스 10년 더 해야 돼.
사이드?
완.
야, 그래도 10년 두고 있어. 사원이는 이기팩 나올만 해.
설마 11점.
애초에
루비 가져올게요. 리프레시 받겠습니다.
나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스스로 원디스고요. 특징나 500이고 연동으로 스탠드 있습니다.
그리고 연동.
네, 아, 연동 들어가겠습니다.
죽이면 원대로 그렇게
아 얘네 무슨 언커맨 효과 하나씩 넘게 있어.
에이, 기간이 괜히 옛날 치어대기 있어.
옛날 티어덱 아니야. 지금 티어덱이야 저거.
그래서 파워 제한을 먹었잖아. 근데 아직도 살아있어.
특징가 500 있고요.
아까 걔가 그냥 2000 트라이딩 펄스 이거
세 번 연속으로 금제를 먹었는데 세 번 연속으로 제한을
12,000, 13,000.
그나마 세바까지 아니 그럼 개사기.
여보세요?
3대 7대 안개 변동인데? 개사기네.
그냥 팬심이 팬심으로
아나야? 아 그거도 트랜스퍼.
그냥 이 코스트.
이게 심각하게
특정 카드를 공개해야 돼요.
진짜 몰랐네. 반대로 하는.
이거 심각한 연동이고.
야 이거 조금 누가 그래?
아, 예.
코스리.
속보요.
아니 스토프가 심각하게.
아 게이트는 뭐야?
방금 걔 내가 보여준 얘.
얘 영어 내 밖에 없어?
아, 이거 하나 더 있는 것 같긴 한데 얘가 좋아.
문자 보내줄게요. 5분 뒤에.
당시에 마커에 넣고
왜 이렇게
형 그만 때려요.
나온 다음에 여기다 파워
네.
가운데 몇인데?
8천에
근데 어떻게 11형 격수로 대건 한 장 남겨 있어.
소보로 성한데.
뭐라고?
계산. 여기 포 몇이에요?
알았어요.
아니 리판했지.
얌전히
리판에
프록시 있는 친구 있나요?
프론트.
리버스.
사이드.
내가 바로 맞출게.
패 두 장 버려야 돼. 특징당 500에 등장 시에 5 액수수만큼
처참하게 지는 걸로 봐야겠어.
현재 한 장이신가요?
네. 내장 서치. 기껏 딱 치러 나온 휴가 나온 군이 처참하게 지는 걸로 봐야겠어.
아 제발 조용히 좀.
내장 서치 딱딱딱. 원래 저주 걸어주면 잘
결승 때 저주 걸었더니 진짜
이자가 아니야 바이스는.
파워가 없어.
지금 1500에 12,500이네요.
3캔슬하고 10 트위터네.
맞습니다.
오.
안 맞는 거 처음 본다.
이거
양심적이죠.
개인 양심. 봐봐. 어차피 패 출발 처리가
맞아,
2점 스타트. 4점.
1500.
경호한테 안 좋지.
11,000.
그래 경호한테 안 좋지.
아예 2점 이랬으면은.
입장 차이가 있구나.
예.
네, 4점.
그거는 실력에 달렸지 실력. 바로 지금.
셔플
지금 이 순간 이 실력 이 실력. 확률은 이 순간 중요한 게 아니야. 기회는 한 번뿐이라서 나오냐 마냐.
죽어.
아, 나 불었어. 그 앞뒤에 저버렸대.
아니 근데 소스 세워.
아저씨. 이따 케이크 갑니다.
이거 얘들아.
체크하세요. 3점 스타트. 3점. 네. 네, 3점.
아, 형이 왜 줬대, 씨발. 아, 줬으면 내가 했는데.
파워가 어떻게 되죠?
없다고 하지 않을 거 아니야.
3점 스타트.
제발 이것만.
4점입니다.
이것만.
뭔 일이야?
원인도 아니네. 개비스콘 이야기야.
개비스콘.
편 하나면 오래 갈 거야.
3캔슬 가시죠.
11연격.
지금 아무 소리도 안 들려.
11연격 안 해.
이대로 배틀.
오, 왜 잘해? 와, 진짜 잘한다.
아!
3점.